이번에 함께 살펴볼 주제는 먹거리의 온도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식의 따뜻함과 차가움이 우리의 신체와 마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궁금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에 대한 숨은 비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거리의 온도는 우리가 느끼는 만족감과 행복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따뜻한 식사는 우리를 안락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채워줍니다. 한편 차가운 음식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냉각시키는데 이에 대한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함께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수프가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며 차가운 아이스크림이 시원함을 주는 것과 같이 우리의 마음은 음식의 온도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먹거리의 온도에 따른 영향은 우리의 정서와 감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식사는 우리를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로 이끌어주며 차가운 음식은 우리를 냉정하고 차가움으로 이끌게 될 수도 있습니다.